드디어 나왔어요. 여기에는 그 명언을 한번 따라 써보실 수 있도록 남겨놓은 공간이거든요. 키워드가 될 수 있을 만한 단어라든지 표현 같은 거를 미리미리 써보는 공간? 이 사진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요거는 다 제가 직접 찍은 사진들이고요. 사진이랑 같이 들어가 있는 필기체도 제가 다 써서 그렇게 제작이 된 겁니다. It is one of the blessings of old friends that you can afford to be stupid with them. 그러니까 요거 왼편은 약간 샘플이자 팁이라고 할까요? 표현사전이라는 파트가 따로 있는데 조금 더 deep하게 공부법에 대한 얘기를 좀 적어놨어요. 단어 공부법이라든지 그냥 1대1로 단어만 매칭해서 하기보다는 예문을 보면서 아, 이런 뉘앙스로 쓰이는구나 또 확인해 보시고 이 예문들을 한번 외워보시는 것도 저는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것 같아요. Hi my lovelies, welcome back to another video. As you can tell from my outfit and this advent calendar, it's actually Christmas Day today and I'm filming. I mean, by the time you see this video, it's already like 26th or 27th or something, but here we are. Happy Christmas. I hope you had wonderful time with your family or friends. 오늘 제가 그동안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렸던 책, 제 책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27일, 28일 이때쯤부터 이제 만나보실 수 있고 서점에서는. But I've already got this book myself. 근데 저는 받아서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리면서 책 활용법도 같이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볼게요. 일단 책 표지는 영어가 가벼워지는 시간이라고 나와 있고 그 밑에 보시면은 My Daily Journal in English. In English 요거 제 필기체예요. 근데 제가 뭔가 제가 책을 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딱 어? 유상님의 영국 생활을 담은 에세이집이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은데 이 책은 전반적으로 제 얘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얘기를 담을 수 있도록 만든 책이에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여러분들의 journal, diary라고 보시면 되는, 근데 거기에 제가 조금 잘 시작할 수 있도록 쓰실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리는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앞에 프롤로그에는 좀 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 그러니까 아무도 이 다이어리를 보고 여러분들을 막 영어 잘하네 못하네 이런 코멘트를 남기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쓰고 싶은 내용을 쓰고 싶은 만큼 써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전반적으로 하고 있고요.
다음에 이제 목차가 있고 이게 약간 전반적인 저널 포맷인데 왼편에는 일단 제일 위에 day 1, day 100까지 있어요. 100일 동안 하는 일기여서 그 바로 밑에는 이제 명언, 인용구 같은 거를 제가 골라서 넣어놨거든요. I like to be a free spirit. 최근에 그 녹음하러 가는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이 문장이 굉장히 익숙하실 텐데
I like to be a free spirit. Some don't like that, but that's the way I am.
명언이 왼편에 있고 그 밑에 이렇게 공간이 있죠. 여기에는 그 명언을 한번 따라 써보실 수 있도록 남겨놓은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뭐 필기체라든지 정자로 그렇게 따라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번역 같은 경우에는 바로 밑에 안 넣어놓고 제일 왼쪽 하단 그리고 오른쪽 질문도 오른쪽 하단에 넣어놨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영어를 딱 보셨을 때 그 한글처럼 바로 이렇게 와닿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게 번역이 같이 붙어 있으면 자연스럽게 그 한글로 눈이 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좀 떨어뜨려 놓은 거예요. 우측에 보시면 이제 그날 적을 수 있는 날짜 있고 질문 있고 그다음에 키워드라고 적힌 부분은 우리가 영어로 일기를 쓰는 게 한글로 쓰는 것만큼 그렇게 쉽지는 않잖아요. 뭔가 좀 뭐 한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을 쓸지 좀 생각을 해보고 키워드가 될 수 있을 만한 단어라든지 표현 같은 거를 미리미리 써보는 공간을 좀 넣어놨고 그 뭐 단어가 될 수도 있고 한글 적으셔도 돼요. 한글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사전 같은 데서 아 내가 뭔가 뭐 창틀이란 단어를 내가 쓰고 싶은데 생각이 안 나. 그러면은 사전을 찾아봤더니 windowsill이라고 하네. 그런 거를 막 적어놓는 거예요. 그 일기에 들어갈 키워드들을 미리 정리를 좀 해놓는 거죠. 이게 줄을 제가 좀 많이 그어놓긴 했는데 다 채우실 필요 없어요. <laughs> 한 줄이 돼도 되고 세 줄이 돼도 되고 다 채우셔도 되고 넘어가도 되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만큼만 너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계획을 세워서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일기장을 쓰실 때 부담을 갖지 말고 그냥 편하게 쓰세요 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그조차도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약간 다른 사람이라 생각하고 쓴 샘플 일기가 있어요. 그거는 여기 뒤에 QR코드 요거 타고 들어가시면은 제가 적어놓은 그런 문장들도 한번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비슷하게 한번 따라 써보시거나 아니면 변형을 해서 여러분들만의 문장을 또 만들어 보시거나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일기 포맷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넘겨보면은 매일매일 다른 quotes, 그 다음에 questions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 인용구랑 질문들도 제가 좀 연관 있는 애들로 넣어놨고 이 밑에 있는 번역 같은 것도 제가 직접 좀 의역을 넣어서 한 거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언어를 처음 배울 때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단어들을 먼저 공부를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조금 긴 장문을 쓸 때는 단문들을 먼저 좀 익히는 연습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shadowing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에는 말을 하기 위해 speaking을 위한 연습이긴 하지만 writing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 문장들을 쓰기 위해서는 좋은 단어나 표현들을 많이 아는 사람이 좀 더 빨리 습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어떤 컨텐츠들을 활용하면 좋을지를 제가 5일차마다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Day 5에서는 제가 브리짓 존스 다이어리 영상을 예전에 만든 것도 있는데 이걸 소개해드리면서 거기서 제가 뽑았던 문장들 이렇게 적어놨고, hungover는 숙취에 시달리는 상태라는 형용사다. 근데 명사로 써서 have a hangover 이렇게 쓰기도 해요 라는 이런 문장에 대한 설명들도 좀 적어놨고요. 그래서 오른편에는 여러분들이 브리짓 존스 다이어리를 보시고 거기서 나오는 표현들 중에서 아, 내가 써보고 싶은 표현이 있다 하는 거를 적어보셔도 되고, 브리짓 존스 일기가 좀 내 취향이 아니야. 그럼 다른 영화, 지금 보고 계시던 영화라든지 보고 싶었던 영화를 보시고 문장 archiving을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왼편은 약간 샘플이자 팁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오른편에는 나만의 문장 archiving을 해볼 수 있는 공간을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그냥 칸을 이렇게 나눠 놓지 않고 크게 해놓은 거는 여러분들이 메모를 그냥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화랑 그다음에 책도 있고 유튜브 영상 아니면은 어플 이렇게 다양하게 좀 소개를 드리려고 가져와 봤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진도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다 제가 직접 찍은 사진들이고요. 사진이랑 같이 들어가 있는 필기체도 제가 다 써서 PNG 파일로 따가지고 그렇게 제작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기를 쓰시면서 힐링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사진들 위주로 꼽았던 것 같아요. 사진 고르는데도 진짜 오래 걸렸어요. 이게 인쇄를 할 때 또 잘 나올 수 있는 사진들이 있고 아닌 사진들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고르는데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진 하니까 또 생각났네. 요 안에 들어갔던 사진들 중에서 일부는 이제 엽서 형태로 굿즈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알라딘이었나? 하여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은품으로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 엽서는 못 받아봐서 오늘은 소개를 해드리지 못할 것 같은데 저도 너무 궁금해요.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사진으로는. 이 사진도 너무 예쁘죠? 비스코이토. 예뻐 예뻐. 요런 사진도 제가 참 좋아해요. 제가 그 약간 빈티지 물건들 많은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곳들 중 하나였던 것 같은데 이 사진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로미오랑 페퍼.
It is one of the blessings of old friends that you can afford to be stupid with them. 그 다음에 제일 뒤편에 보시면은 부록 페이지가 따로 있어요. 요거는 책 분리가 따로 가능한데 표현사전이라는 파트가 따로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제가 조금 더 deep하게 공부법에 대한 얘기를 좀 적어놨어요. 단어 공부법이라든지 아니면 문장을 archiving하는 방법 좀 세세하게 더 적어놨었고, 그 다음에 일기를 쓸 때 기본적으로 쓰기 좋은 애들, 날씨라든지 시간 적는 방법 이런 것도 좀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일기 쓰기 좋은 표현들이라고 돼 있긴 하지만 그냥 전반적으로 대화할 때 쓰기 좋은 표현들이기도 하거든요. 여기 뒤에 부록에 있는 내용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좀 영어를 진짜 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필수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만한 정말 그런 단어들만 모아놨기 때문에 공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 번 강조했던 부사, 부사의 중요성 여러분 아시죠? 뭔가 말을 할 때 부사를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면 진짜 영어 잘하는 것처럼, 뭐 실제로 잘하는 사람들이 부사를 잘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부사도 정말 중요한데 그런 것도 다시 한번 정리해놨고, 여기 보면은 단어뿐만이 아니라 제가 예문들도 하나씩 넣어놨어요. 그래서 그냥 1대1로 단어만 매칭해서 하기보다는 예문을 보면서 아, 이런 뉘앙스로 쓰이는구나 또 확인해 보시고 이 예문들을 한번 외워보시는 것도 저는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뭐 영국식 영어, 미국식 영어, 단어의 차이, 뭐 스펠링의 차이 이런 것도 좀 넣어놨고, 그다음에 자주 쓰이는 영국식 영어 표현 이 파트는 이제 제 브이로그라든지 제가 영어로 말하는 영상들에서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법한 단어와 표현들을 좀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단어들도 알고 계시면 영국에 가셨을 때 되게 좀 익숙하게 들리는 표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네, 여기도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해가 들어오네. 네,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이거를 영어로 일기를 써보는 게 저 스스로도 제가 영국에 있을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던 그런 책 종류이기도 했었고, 뭔가 한국에서는 아직 그렇게 상용화되지 않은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도 한국에 그런 비슷한 책이 없기도 했고 제 마음에 쏙 드는 책이 없어서 제가 이번에 이런 느낌의 책을 만들게 된 것 같아요. QR코드 타고 들어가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샘플 일기 예시 답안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제 목소리로 그 명언이랑 그런 문장들 녹음하고 온 그 음원 파일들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 외에도 좀 자료가 많이 업로드가 돼 있을 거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드디어 나왔어요. 책 나오면서 이벤트를 지금 구상을 계속 하고는 있어서 최근에 이벤트를 너무 많이 해서 여러분 지겨우신 건 아니죠? 이벤트 상품이 아마 저도 약간 갖고 싶은 그런 거일 거라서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마무리해야 되지? <laughs> Yeah, Happy New Year maybe. I think this is gonna be my last video of the year. I'll see you guys next year.